이야기 삼 탄 아까 이 탄에서 보신 것처럼 제가 좀비입니다. 시작! 어.
아, 잠깐 타임 타임 시작.
음, 네, 네, 난 좀비. 음, 아무것도 없네. 사람이 없네. 오, 좋은 것 같은 대한민국의 삼십. 그거 좀비. 제가 좀비입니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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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볼까? 아니, 싫어, 무서워. 아, 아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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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야, 내가 좀비야.
맞다. 숨죽이고 있었다.
칼 어딨어? 칼!
숨죽여 있었다. 아, 잠깐.
칼 잡았다.
어?
근데 어딨지?
나 이미 죽을 거야.
어딨지? 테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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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그렇게 죽었다. 난 영혼이 되어.
야, 우리 둘이 좀비야.
어?
안녕.
안녕.
토닥토닥. 좀비 세상 나비야. 좀비 세상 나비야. 안녕, 좀비 친구. 나 사실 사람이야.
응?
나 사실 사람이었어. 미안해. 사람이었어. 미안해. 내가 널 속였어. 미안해. 나 사실 사람이야. 나 사실 사람이야.
너 좀비야?
나 사실 사람이야. 미안해, 좀비 친구야. 나 사람이다. <laughs> 숨 잡았다.
아직 아직 앞이구나.
야!
펑! 치웠다.
야!
이렇게 죽었다.
개성들리는 이루는 전 귀신이겠습니다. 저 좀비, 저 좀비 놈을 찍어보겠습니다. 야, 좀비! 야, 좀비! 귀신에서 아무 말도 안 들리네. 야, 좀비 새끼야! 좀비! 어, 좀비가 A로, 어, 다시 사람으로 푹! 죽었나?
죽었다.
안 잡겠지? 안 잡겠지? 아! 사는 거야? 안 잡겠지? 어이씨, 청구라 내가 줘. 야.
잘했어?
야이씨, 너 새끼야.
다시 부활하는 거 아니겠지?
이씨, 버렸다.
부활하는 거 아니지?
아이씨.
나 발 깨끗한데?
하지만 뭐.
야, 부활하는 거 아니지?
What? No! Why no?
귀신으로? 뿅!
치킨 소스. 치킨 소스! 아,
유치한 아저씨 안녕!